네, 반갑습니다. 사비 자연농원입니다. 9월 9일 삽수 나눔 레이니 블루, 핑크 오데마리, 차이니 스노볼, 분홍 수양 떼죽, 영국 분꽃, 이렇게 5개를 삽수를 나눔을 드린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모두 55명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. 지금부터 추첨을 할 텐데요. 제가 이거 전에 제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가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반듯하게 매목대 작업을 하려고 하는데 조금 시간이 늦었어요. 지금 바로 이렇게 해주셔서 여러분들에게 나눔을 드리겠습니다. 장화가 왜 있냐고요? 사비자연농원에는 유일하게 장화 추첨이 있죠. 여기서 제가 55명까지 그 번호가 100번까지 있거든요. 그러니까 55번까지만 인정을 하고 추첨을 하겠습니다. 그러면 10분께 추첨을 해볼게요. 25번, 85번 빠지고 60번 빠지고 19번, 12번, 54번, 38번, 21번, 4번, 17번 빠지고 32번, 11번, 마지막 한 분 52번 축하드립니다. 25번, 19번, 12번, 54번, 38번, 21번, 4번, 32번, 11번, 52번. 이분들은요, 여기 번호 보이시죠? 이 번호로 주소하고 성함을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주 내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자를 게 많아요. 지금 사실 여기 두 개 이렇게 두 개가 나왔는데 하나만 이렇게 올려가지고 시작업을 해줘야 되거든요. 이 분홍 수양 떼주.